2023학년도 7월 고3 전국연합학력평가 확률과 통계 과목 28번, 29번, 30번 해설입니다. 먼저 28번입니다. 1부터 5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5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 주머니에서 공을 임의로 한 개씩 5번 꺼내어 n번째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를 an이라고 합시다. 즉, 첫 번째 꺼낸 공이 a1이고 두 번째가 a2, 세 번째가 a3, a4, a5 이렇게 꺼내는 것입니다. 이때 ak가 k 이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이 3 이하라고 합니다. 이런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k의 최소값이 3이므로 첫 번째하고 두 번째 부등식은 만족하면 안 되고 이 부등식이 만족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a1이 될 수 있는 값들은 2, 3, 4, 5고 a2가 될 수 있는 값들은 3, 4, 5이고 a3가 될 수 있는 값들은 1, 2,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a3가 1일 때를 생각해 봅니다. a3가 1일 때 a1, a2, a4, a5에는 2, 3, 4, 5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a1 더하기 a2가 a4 더하기 a5랑 같을 확률을 구하는 것이므로 a1 더하기 a2가 a4 더하기 a5와 같아지는 경우를 확인해 봅시다. 두 개씩의 합이 같기 위해서는 이렇게 나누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a1, a2는 3, 4도 되지만 4, 3도 되죠. 또 a4, a5도 2, 5도 되지만 5, 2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의 경우의 수는 4가지가 나옵니다. 이런 경우도 두 개씩의 합이 7로 같습니다. 이때 a2는 2일 수 없으므로 a1은 2가 되고 a2는 5가 돼야 되고 a4, a5는 3, 4, 4, 3이 모두 되므로 두 가지 경우가 나옵니다. 다음 a3가 2인 경우에 나머지 1, 3, 4, 5로 a1, a2, a4, a5를 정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때는 두 개씩의 합이 같아지는 경우가 없습니다. a3가 3인 경우에 a1, a2, a4, a5는 1, 2, 4, 5를 나눠 가지면 되는데 두 개씩의 합이 같기 위해서는 2, 4, 1, 5 이렇게 나눠 가지면 됩니다. 여기서도 a2가 2가 될 수 없으므로 a1이 2가 돼야 되고 이때 a2는 4가 되고 a4, a5는 1, 5, 5, 1 모두 가능하므로 두 가지가 나옵니다. 양쪽에 1, 5, 2, 4가 있는 경우도 두 개씩의 합이 같은 경우가 되는데 이때 1은 a1에도 a2에도 들어갈 수 없으므로 이런 경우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ak가 k 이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이 3인 경우에 a1 더하기 a2가 a4 더하기 a5랑 같아지는 경우는 총 8가지가 나옵니다. 이제 ak가 k 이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이 3인 모든 경우를 찾아봅시다. 먼저 a3가 1일 때 a1이 2인 경우에 3, 4, 5는 A2, A4, A5에 아무렇게나 들어가도 되므로 이것을 일렬로 늘어놓는 경우의 수만큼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또 A1이 3일 때는 A2에는 2가 들어갈 수 없으므로 2는 A4나 A5 둘 중에 하나에 들어가게 되고 나머지 4, 5가 A2, A5에 들어가게 되므로 2 곱하기 2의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A1이 4인 경우와 5인 경우도 같은 방법으로 경우의 수가 곱해지므로 여기에 3을 곱해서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A3가 2인 경우에 A1이 3일 수 있는데 이때는 1, 4, 5를 A2, A4, A5에 배열하면 됩니다. 근데 1은 A2에 올 수 없으므로 1은 A4나 A5 둘 중에 하나에 옵니다. 그리고 4, 5는 A2, A5에 오면 되므로 만족하는 경우의 수는 2 곱하기 2, 4가지가 나옵니다. A1이 4인 경우와 5인 경우도 같은 방법으로 경우의 수가 구해지므로 곱하기 3을 해서 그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A3가 3인 경우에 A1이 2일 수 있는데 이때는 1, 4, 5를 A2, A4, A5에 배열하는데 1은 A2에 올 수 없으므로 A4나 A5 둘 중에 하나에 옵니다. 그리고 4, 5를 A2, A5에 배열하면 되므로 경우의 수는 2 곱하기 2, 4가지가 나오고 A1이 4인 경우에는 1, 2, 5를 A2, A4, A5에 배열하게 되는데 1, 2는 A2에 올 수 없으므로 1, 2는 A4, A5에 배열하게 됩니다. 그래서 1, 2를 A4, A5에 배열하는 방법의 수 두 가지가 이런 경우의 경우의 수가 되겠습니다. 한편 A1이 5인 경우에도 같은 방법으로 경우의 수가 구해지므로 여기에 곱하기 2를 해서 이런 경우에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AK가 K 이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이 3인 모든 경우의 수는 지금 구한 경우의 수들을 모두 더한 38가지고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38분의 8, 19분의 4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29번입니다. 두 연속 확률 변수 xy가 갖는 값의 범위는 0에서부터 4까지이고 x와 y의 확률 밀도 함수는 각각 fx와 gx라고 합니다. 그리고 fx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습니다. Gx는 아래의 식으로 정의되는데 아래의 식에서 gx는 fx이거나 gx는 상수함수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확률에 대한 부등식에서 0에서부터 1까지와 3에서부터 4까지는 fx의 그래프로 그려지는 도형의 넓이가 gx로 그려지는 도형의 넓이보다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gx의 그래프는 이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0에서부터 1까지의 fx가 x축과 이루는 도형의 넓이가 gx가 x축과 이루는 도형의 넓이보다 크게 됩니다. 3에서부터 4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직선의 방정식은 y equal 2분의 1 x이므로 요 x좌표가 2a일 때 y좌표가 a가 됩니다. 한편 이 그래프는 대칭이므로 요 점의 좌표는 4-2a가 되고 y equal gx가 확률 밀도 함수이므로 y equal gx가 x축과 이루는 도형의 넓이는 1이 됩니다. 이제 그 도형의 넓이를 구해봅시다. 왼쪽 삼각형의 넓이는 a제곱이고 직사각형의 넓이 더하기 오른쪽 삼각형의 넓이, 이것이 전체 넓이의 합인데 이것이 1이 돼야 됩니다. 이 방정식을 풀면 a가 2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a는 2분의 1보다 작아야 되므로 a는 2분의 2 마이너스 루트 2가 됩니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은 요 값입니다. 즉 0에서부터 5a까지 요 넓이를 구하면 됩니다. 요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에 직사각형의 넓이를 더하면 되는데 요걸 계산하면 이렇게 되고 a의 위에 구한 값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6-4 루트 2가 됩니다. 이 값을 p-q 루트 2라고 할 때 p 곱하기 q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24가 됩니다. 마지막 30번입니다. 집합 x에서 x로의 함수 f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f7 빼기 f1이 3이라고 했으므로 f7이 7일 때 f1은 4일 수 있습니다. 또 f7이 6일 때 f1은 3일 수 있고 f7이 5일 때 f1은 2일 수 있습니다. f7이 4일 때 f1은 1일 수 있습니다. 조건 나를 보면 f1보다 f3이 크고 f3보다 f5가 크고 f5보다 f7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고 f2보다는 f4가 크고 f4보다는 f6이 큽니다. 즉 정의역의 원소 중 홀수들의 함수값들은 정의역이 커지면 함수값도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짝수끼리도 정의역의 원소가 커지면 함수값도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건 다에서 f2 빼기 f1은 3의 배수가 돼야 되고 합의 기호에서 f1 더하기 f3 더하기 f5 더하기 f7도 3의 배수가 돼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경우를 확인해 봅시다. F7이 7이고 F1이 4인 경우에 F3, F5가 될 수 있는 값들은 4, 5, 6, 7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F1 더하기 F7이 11이고 거기에 F3, F5를 더해서 3의 배수가 되기 위해서는 F3 더하기 F5가 10이거나 F3 더하기 F5가 13이어야 합니다. 이때 F3과 F5가 될 수 있는 것들은 4, 6, 5, 5, 6, 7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들 각각에 대하여 F2는 1이거나 7일 수 있습니다. 만약에 F2가 1이라면 F4와 F6은 1 이상 7 이하인 7개 중에서 2개를 중복해서 뽑는 경우의 수만큼 그 경우의 수가 나오고, F2가 7인 경우에는 7 이상의 원소는 딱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F4, F6은 한 개 중에서 2개를 중복해서 뽑는 경우의 수만큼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따라서 첫 번째 경우의 수는 이것들의 합에 3을 곱한 87가지가 나옵니다. 두 번째, F7이 6이고 F1이 3일 때 F3, F5는 3, 4, 5, 6 중에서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F1 더하기 F7은 9이고 거기에 F3, F5를 더해서 3의 배수가 되는 경우는 F3 더하기 F5가 6인 경우와 F3 더하기 F5가 9인 경우가 가능합니다. 또 F3 더하기 F5는 12도 가능하게 됩니다. 이때 F3, F5로 가능한 경우는 3, 3, 3, 6, 4, 5, 6, 6 이렇게 네 가지가 가능하고, 요 네 가지 각각에 대하여 F2는 6이 될 수 있으므로 F4, F6은 6 이상 7 이하, 즉 두 개 중에 두 개를 중복해서 뽑는 경우의 수만큼 경우의 수를 갖게 됩니다. 따라서 2번의 경우를 만족하는 함수의 모든 경우의 수는 여기에 4를 곱한 12가지가 나옵니다. 세 번째, F7이 5고 F1이 2인 경우에 F3, F5는 2나 3이나 4나 5가 가능하고, 이때 F3 더하기 F5는 5 또는 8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F3, F5가 가능한 경우는 F3이 2일 때 F5가 3인 경우, F3이 3일 때 F5가 5인 경우, F3이 4일 때 F5가 4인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가능합니다. 이 세 가지 각각에 대하여 F2는 5가 될 수 있고 F4, F6은 5 이상 7 이하인 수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를 중복해서 뽑는 경우의 수만큼 나오므로 3번 경우에 모든 함수의 개수는 여기에 3을 곱한 18가지가 나옵니다.
F7이 4이고 F1이 1인 경우에 F3과 F5가 될 수 있는 값들은 1, 2, 3, 4 중에 있고 이때 F3 더하기 F5는 4 또는 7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 F3이 1인 경우에 F5가 3일 수 있고 F3이 2인 경우에 F5가 또 2일 수도 있습니다. F3이 3인 경우에 F5가 4일 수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각각에 대하여 F2는 4이거나 F2는 7일 수 있습니다. F2가 4인 경우에 F4, F6은 4 이상 7 이하인 수 4가지 중에 2가지를 뽑는 경우의 수만큼 나오고 F2가 7인 경우에는 F4, F6은 7 이상 7 이하인 수, 즉 하나 중에 2개를 뽑는 경우의 수만큼 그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4번의 경우를 만족하는 모든 함수의 개수는 여기에 3을 곱한 33가지가 됩니다. 이것으로부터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함수 f의 개수는 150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정답은 150입니다.